그런 상황에서 저는 기다려요 이런 말을 들을 줄 몰랐거든요. 그런 생각은 어디서 온 건지 그런 걸 좀 알고 싶었어요.
제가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한 편은 아닌데 그래도 활발하게 했는데 제가 의도하진 않았지만 사람들을 참 많이 만난 것 같아요. 굿네이버스랑 연계해서 초등학생 뭐 보조 이런 것도 다니고 학교 밖 청소년들 캠프 이런 것도 다니고 막 학교 밖 청소년 애들이 소위 말하는 일진? 무서운 아이들 그런 애들도 막상 다른 장면에서 만나니까 너무 순수하고 저희한테 적대감이 없이 만나서 그랬나 그냥 너무 뭐 좋은 경험밖에 없어요.
제일 좋았던 경험을 얘기하자면 어떤 걸 하실까요?
그때 고등학교 친구들을 데리고 갔었는데 제가 그 일이 끝나고 한 2, 3년 있다가 페이스북으로 메시지가 오는데 선생님 저 누구라고 공부를 해서 대학에 진학하게 됐다고 이런 연락을 그때 받았었는데 그때 경험이 걔한테 되게 좋았나 봐요. 제가 좀 막 이렇게 어른처럼 다가가려 하지 않았고 그냥 너와 나의 나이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 선생님도 똑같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똘똘하고 말도 잘하면서 왜 공부를 안 하려 하냐고 좋은 대학 갈 필요 없다고.
안 하냐. 너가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해서 이거는 어떤 수단이다. 그렇게 얘기하신 거네요, 그죠?
맞아요. 근데 이게 또 막 의문을 가지잖아요. 아닌데요? 그거는 그렇지 않아요? 하는 질문이 걔 진심이 아니고 그냥 궁금할 수도 있고 태클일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것도 사실 다 반박을 했었어요. 늦으면 뭐가 좋냐고 이왕 하는 거 빨리 해서 막 군대 얘기도 막 하면서 막 <laughs> 편하게 했더니 공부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졌더라고요.
그치.
체육 어느 쪽으로 갔거든요. 키도 크고 덩치도 좋고 이러면서 뭐 이렇게 체육 쪽으로 이야기를 계속 풀어내고 이랬더니 더 촉매제가 아니었을까. 제가 되게 소심했었거든요. 그래서 저가 당사자임에도 불구하고 아기 때부터 좀 사건이 있으면 한 발짝 뒤에서 봤다 해야 하나? 그러니까 당장에 직면하지 않고 저 말 없고 제가 딱 그 학생이었거든요. 모르겠어요. 말 안 할래요. 이렇게 했던 사람이라서 사건에 있지 않았고 말을 아낌으로써 항상 뒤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상대방이 조금 더 공감을 더 하는데 이제 어디서 들은 게 많으니까 체계적으로 공감을 하는 거죠. 왜 저러지? 이렇게 역으로 가요. 제가 왜 저럴까? 뭐가 문제지? 계속 이렇게 타고 타고 그게 문제인가? 저게 문제인가? 이렇게 이러면 선택지가 몇 개 나오잖아요. 그럼 이제 그때 말했듯이 관찰을 이걸 염두에 두고 하는 거예요. 그나마 조금 좁혀져요. 친구 문제인가?
네.
엄마와의 문제인가? 이렇게 되고 사실은 제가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는 거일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가설을 세우고 어쨌든 증거를 보고서 제거해 나가는 방식이니까 혼자 생각이지만 관찰하고 대응을 시켜서 아닌 거는 삭제해 나가는 방식이니까 완전히 혼자 생각하는 거라고 보기는 어렵죠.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다가 이제 뭔가 하나가 걸리면 치고 나가는군요.
제가 판단한 게 맞다 할 때는 옳다구나가 되는 거고 이게 저도 여러 번 반복되면서 아이들과 기다리는 게 훨씬 더 어떤 좋은 결과를 낳았던 것 같아서 일단은 센터 아니잖아요. 사실은 상담이라는 말을 하기 어려울 만큼 조그마한 아이들을 데리고 상담을 할 수는 없거든요. 서류를 쓰기는 쓰지만은 데리고 와가지고 너 뭐 힘드니? 이렇게 말하면 선생님 배고파요. 뭐 이 정도인가요? <laughs> 그래서 모든 상황이 상담이라 할 수도 있는 그런 환경임을 이해해 주시고 첫 번째 경험은 그때 말한 다문화 친구였어요. 걔가 엄마도 다 외국인이고 할머니도 외국인이고 아빠가 한국인인데 아빠는 집에 잘 안 계시니까 말도 느리고 입력도 느리고 출력도 느리고 영화를 못 보던 친구였어요. 그래서 이제 딱 보니까 뭐라 뭐라 했는데 제가 뭐? 이렇게 했어요. 뭐? 이렇게 하니까 딱 굳는 거예요. 그러고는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가는데 보니까 걔 입장에서는 걔는 이제 단념한 거예요. 말하기를 너무 많이 거절당한 것 같아요. 너가 싫어라고는 아니지만은 뭐? 다시 한번 얘기해볼래? 이런 거에 약간 단념을 아예 해서 말을 안 하려 하대요. 그래서 걔를 처음으로 기다렸어요. 왜냐하면 저를 부담스러워하는 게 보였거든요. 이게 그게 중요해요. 신호. 나는 열려있다는 신호. 그래서 방치하는 기다림이 아니고요. 이렇게 저희는 서류 하는 데랑 애들 있는 데랑 이렇게 멀리 있거든요. 한 번씩 환자 보듯이 이렇게 그냥 다 이렇게 돌고 오는데 그 친구한테도 항상 내가 선생이고 너를 위해 열려있는 사람임을 계속 비언어적 표현으로 전달을 했어요. 그러니까 말을 못하니까 근데 궁둥이가 무거워가지고 막 십자수 이런 거 되게 열심히 집중해서 빠르게 잘하거든요. 그런 거 하면서 너무 대단하다고 제일 빨리 잘하고 있네 이러면서 그래 열심히 해 하고 저는 또 가고 이렇게 해서 많이 했는데 얘기를 한번 하더라고요. 아, 영화가 너무 보기 싫었다고 했는데 영화를 보라 하지 않고 그럼 넌 뭘 하고 싶니? 또 책을 보고 싶다 해서 딴 방에 책을 읽게 놔뒀죠. 그 뒤로는 이제 얘가 알아들었더라고요. 아, 내가 뭔가를 얘기하면 들어주고 모션을 취해주는 사람이다 인식했는지 처음엔 짚어줬었어요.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잡아가다가 이제는 조금 더 분명하게 말을 했고, 근데 이제 아직도 못 알아듣거든요, 사실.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도 그 친구가 이렇게 오면은 조용한 데서 대화를 나눠요. 지금도. 입 모양을 보고 지금도 시끄러운 상황에서는 대화가 절대 안 되거든요. 남자아이들 선생님 놀리려고 몰라요, 싫어요, 개긴다 하죠, 소위. 그런 애들은 톡톡톡 건드리잖아요. 그 말로 싫다고 모른다고 이런 애들은 사실은 약간 이겨 먹으려고 기다린 것 같아요. 옳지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네가 그렇게 나한테 하면 나는 무조건 너를 위하는 사람이 아님을 알려주기 위해서 조금 멀리서 지켜봤는데 결국엔 근데 이 아이들이 너무 귀여운 게 결국엔 선생님 관심을 받고 싶어 하는 아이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동 쪽에서 단절시키니까 대화를 시도하다가 그만뒀어요, 사실. 그리고 다른 친구들한테는 다 똑같이 잘해줬거든요. 만약에 오늘 뭐 체육대회 했다며 재밌었어? 이러면 막 남자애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또 몰라요 이러길래 아, 넌 모르는구나. 그럼 묻지 않을게 이러고 다른 친구들이랑 더 <laughs> 막 이렇게 놀았거든요. 그러면 걔가 그 자기가 몰라요 했던 거에 뭔가를 좀 느꼈을 거예요, 아마. 내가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이 저러네? 이거를 알려줄 필요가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걔 또 다른 욕구를 자극한 거죠. 제가 조금 걔랑 거리를 두고 기다리면서 또래적인 욕구를 아마 제가 또 다른 욕구를 건드렸을 거예요. 자기는 몰라요 하고 저한테 좀 이렇게 했는데 다른 애들이랑 막 이렇게 또 놀고 그래도 말을 안 한 친구들은 회유했죠. 제가 걔한테 무슨 얻고 싶은 정보가 있으니까 아마 무언가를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안 나와요. 모른대요. 그러면 또 이렇게 다른 친구들한테 주워 들은 얘기나 그날 있었던 사건이나 이슈를 가지고 너 누구한테 들었는데 너 학교에서 선생님이랑 싸웠다며? 그랬더니 얘기를 하려 하거든요, 그때. 그럼 네가 좀 시끄러웠다던데 다른 반 친구로는? 이러면 발끈해서 또 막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렇게 말을 안 하는 아이들은 어떤 이슈를, 사건을 이용하기도 했었어요.
효과가 있었나요?
네.